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디아이와이 소개, 디아이와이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 뭐라 해야 돼? 떡매를 한 장 뜯어주세요. 뜯어주시고 이제 이거를 네모, 네모를 접으세요. 네모를 한번 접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됐죠? 다시 펴주세요. 다시 펴주고 이렇게 이쪽 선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줘요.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때 꽉꽉 눌러 접어, 접어야지 나올 때 예쁜 모양으로 나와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놔두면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네모를 접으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 되도록 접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꽉꽉 안 접혀가지고 반대편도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여기에 반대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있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줘요. 반으로 접어주시고 펴주세요. 펴주시고 이제 이쪽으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쪽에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러면 이쪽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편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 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또 똑같이 해주시면 끝이죠. 끝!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체크리스트 적어주세요. 체크리스트 적어주시면 끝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즐겨찾기 모두 해주시길 바라고요. 네, 그럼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